매일 아침 일어날 때마다 왠지 모를 피로감에 시달리고 계신가요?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데도 뭔가 계속 발목을 잡는 것 같은 느낌이 드시나요? 그런데 정작 그 원인이 무엇인지는 명확하게 알 수 없어서 더욱 답답하실 겁니다. 사실 우리의 인생을 서서히 망가뜨리는 것들은 대부분 눈에 잘 보이지 않는 조용한 파괴자들이거든요. 마치 몸속에 서서히 쌓이는 독소처럼 처음에는 별 느낌이 없다가 어느 순간 우리를 크게 아프게 만드는 것들 말이에요. 오늘은 바로 이런 보이지 않는 적들을 하나씩 찾아내서 여러분의 삶에서 완전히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방법들을 실천하면 놀라울 정도로 여러분의 삶이 가벼워지고 에너지가 넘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신용카드로 돌려막기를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빚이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것처럼 우리 삶에도 알게 모르게 쌓이는 독성 요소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처음엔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의 정신력과 에너지를 조금씩 빨아먹어요. 결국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리는 주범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문제가 존재한다는 사실조차 인식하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마치 서서히 새고 있는 가스처럼 말이에요. 바로 지금부터 여러분이 당장 삶에서 제거해야 할 10가지 독성 요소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이 중에서 여러분이 현재 겪고 있는 것들이 몇 개나 되는지 세어보시면서 들어보세요. 첫 번째, 에너지를 빨아먹는 사람들. 가장 먼저 정리해야 할 것은 바로 여러분의 에너지를 빨아먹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분들 주변에 한 명쯤은 계시겠죠? 본인이 힘들 때는 전화기가 터져라 연락하면서 도움을 요청하는데 정작 여러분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는 연락조차 되지 않는 그런 사람 말이에요. 이런 관계를 계속 유지하는 것은 마치 구멍 뚫린 물통에 계속 물을 붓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많은 에너지를 쏟아부어도 결국 바닥이 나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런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죄책감까지 느끼게 만든다는 겁니다. 마치 여러분이 이기적인 사람인 것처럼 만들어버리죠. 우정이 이런 거야. 힘들 때 서로 도와야지라는 말로 여러분의 양심을 자극하면서 말이에요. 하지만 진정한 관계는 서로 주고받는 균형이 있어야 해요. 만약 여러분이 항상 주기만 하고 받는 것이 없다면 그건 관계가 아니라 착취입니다. 이런 사람들과의 관계를 정리하는 것이 이기적인 행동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을 보호하는 현명한 선택이에요. 두 번째, 완벽한 타이밍을 기다리는 마음가짐. 그 다음으로 버려야 할 것은 완벽한 타이밍을 기다리는 마음가짐입니다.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려고 하면서 조금 더 준비가 되면 시작할게 라고 말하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운동을 시작하려고 하면서도 다음 달부터는 꼭 할 거야 라고 하시고요. 새로운 취미를 배우고 싶다면서도 시간이 좀 더 여유로워지면 이라는 말을 반복하시죠.
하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런 완벽한 순간은 절대 오지 않습니다. 완벽한 준비라는 것도 사실상 불가능하고요. 생각해보세요. 아이를 낳기에 완벽한 타이밍이 언제인가요? 경제적으로 완전히 준비되고 집도 완벽하고 관계도 완벽한 그런 시점 말이에요. 그런 시점은 존재하지 않아요. 대부분의 부모들은 준비가 덜 된 상태에서 아이를 키우면서 배워나가거든요. 차라리 지금 당장 불완전하더라도 시작하는 것이 훨씬 나은 결과를 가져다 줍니다. 실제로 행동을 통해서만 배울 수 있는 것들이 훨씬 많거든요. 완벽한 타이밍을 기다리는 동안 여러분의 인생은 그냥 흘러가 버려요. 세 번째, 모든 사람에게 해명하려는 충동. 세 번째로 없애야 할 것은 다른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해명하려는 충동입니다. 여러분이 내린 결정에 대해 왜 모든 사람들에게 일일이 설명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월세를 내주지도 않고 여러분과 같은 집에서 살지도 않는 사람들에게 말이에요. 머리 스타일을 바꿨을 때, 직장을 옮겼을 때, 연인과 헤어졌을 때마다 마치 학회 발표를 하듯이 자세한 이유를 설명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설명이라는 것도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를 소모하는 일종의 비용이거든요. 정말로 중요한 사람들, 여러분을 진심으로 아끼는 사람들을 위해서만 그런 에너지를 사용하세요. 나머지 사람들에게는 간단히 그냥 그렇게 하기로 했어요 라고 말하면 충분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여러분의 것이니까요. 때로는 왜? 라고 묻는 사람들에게 왜냐고요? 그냥요 라고 대답하는 것도 완전히 괜찮은 답변이에요. 여러분이 모든 결정에 대해 철학적 논문을 써야 할 의무는 없거든요. 네 번째, 다른 사람과의 비교 습관. 네 번째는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는 습관을 완전히 끊어내는 것입니다. 소셜미디어를 볼 때마다 25살에 벌써 두 번째 외제차를 샀다는 글이나 해외여행을 다녀온 화려한 사진들을 보면서 자괴감에 빠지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런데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은 다른 사람들의 가장 빛나는 순간들과 여러분 자신의 평범한 일상을 비교하고 계신 거예요. 이건 정말 불공정한 게임입니다. 마치 올림픽 선수의 경기 영상과 여러분의 운동 연습을 비교하는 것과 같아요. 게다가 그런 화려한 포스팅의 상당 부분은 실제 현실과는 거리가 먼 경우가 많아요. 렌탈카로 찍은 사진, 빌린 옷으로 찍은 사진, 심지어 빚을 내서 만든 화려함일 수도 있거든요. 여러분만의 속도로, 여러분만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건강한 삶의 방식입니다. 남과 비교하는 대신 과거의 자신과 비교해보세요. 1년 전의 여러분보다 지금의 여러분이 어떤 부분에서 성장했는지 살펴보시면 생각보다 많은 발전을 이뤘다는 걸 발견하실 거예요. 다섯 번째, 피해자 의식. 다섯 번째로 제거해야 할 독소는 피해자 의식입니다. 물론 인생에서 정말 힘들고 억울한 일들이 생기는 건 사실이에요. 예상치 못한 실직, 건강 문제, 인간관계에서의 배신 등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일들이 분명히 존재하죠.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 계속 피해자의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은 여러분 자신의 선택입니다.
인생이 여러분에게 강펀치를 날렸다면 그것은 어쩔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런데 그 자리에 계속 누워 있을지 아니면 일어나서 다시 싸울지는 여러분이 결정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피해자 의식에 빠져 있으면 모든 것이 다른 사람들 탓, 상황 탓, 운 탓이 됩니다. 내가 이렇게 된 건 다 저 사람 때문이야. 내가 태어난 환경이 안 좋아서 그래 라는 식으로 말이에요. 물론 그런 외부 요인들이 영향을 미치는 건 맞아요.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반응할지, 어떤 선택을 할지는 오롯이 여러분의 몫입니다. 피해자 의식을 버리고 주인 의식을 가지는 순간부터 여러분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지기 시작해요. 여섯 번째, 무의미한 논쟁 참여. 여섯 번째는 모든 논쟁에서 승리해야 한다는 강박을 버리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지구가 평평하다고 주장한다면 그냥 그렇게 두세요. 그 사람이 세계 끝까지 가서 직접 확인해 보도록 내버려두면 됩니다. 여러분이 굳이 지구과학 교사가 될 필요는 없어요. 피자에 파인애플을 올리는 것이 범죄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의견도 존중해주세요. 음식 취향은 개인의 자유니까요. 이런 무의미한 논쟁에 소모되는 시간이 얼마나 아까운지 아시나요? 특히 인터넷에서 익명의 누군가와 벌이는 키보드 배틀은 정말 시간 낭비의 끝판왕이에요. 그 시간에 여러분은 책 한 권을 더 읽거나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가족과 소중한 시간을 보낼 수 있었을 텐데 말이에요. 모든 전투에서 이길 필요는 없습니다. 때로는 전쟁 자체를 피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전략이거든요. 논쟁에서 이기는 것보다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는 것이 훨씬 더 가치 있는 일이에요. 여러분의 에너지는 정말 중요한 일들을 위해 아껴두세요. 일곱 번째, 물리적, 정신적 어수선함. 일곱 번째로 정리할 것은 물리적, 정신적 어수선함입니다. 옷장에 3년 동안 한 번도 입지 않은 옷들이 가득하다면 과감하게 정리하세요. 중고가게를 차릴 수 있을 만큼 많은 물건들이 쌓여있다면 말이에요. 서랍 속에는 언젠가 쓸지도 모른다는 생각으로 모아둔 각종 잡다한 물건들이 넘쳐나고 책상 위에는 처리해야 할 서류들이 산더미처럼 쌓여있죠. 이런 물리적 어수선함은 여러분의 마음까지 어수선하게 만들어요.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정신적인 어수선함을 없애는 것입니다. 휴대폰에서 5초마다 울리는 각종 알림들, 인터넷 브라우저에 동시에 열어놓은 60개가 넘는 탭들, 나중에 처리하겠다며 미뤄둔 각종 업무들까지 모든 것이 소음이 되어 여러분의 집중력을 방해하고 있어요. 이런 잡음들이 많을수록 뇌는 삶이 복잡하고 혼란스럽다고 인식하게 됩니다. 반대로 주변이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으면 마음도 자연스럽게 평온해지고 집중력도 높아져요. 미니멀 라이프가 유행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여덟 번째, 가짜 긴급함에 대한 반응. 여덟 번째는 가짜 긴급함에 휘둘리지 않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문자를 보냈다고 해서 30초 안에 답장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여러분을 마치 24시간 대기하는 고객센터 직원처럼 대하도록 길들여 놓았고 여러분이 그런 기대에 부응하려고 노력해왔을 뿐이에요. 급해요 라고 붙어있는 이메일의 90%는 사실 전혀 급하지 않은 일들이에요. 실제로 급한 일이 아닌 모든 전화, 메시지, 요청들에 대해서는 여러분의 페이스에 맞춰 응답하세요. 놀랍게도 긴급하다고 여겨지는 일들의 90% 정도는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해결되거나 중요하지 않았던 일로 판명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진짜 응급 상황이라면 그 사람이 전화를 할 거예요. 카톡으로 급해요 라고 보내는 일은 대부분 급한 일이 아니거든요. 여러분의 시간과 주의력은 여러분이 컨트롤해야 할 자산이에요. 다른 사람들의 가짜 긴급함에 휘둘려서 정작 중요한 일에 집중할 시간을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만의 우선순위를 정하고 그에 따라 행동하는 것이 훨씬 효율적이고 스트레스도 적어요. 아홉 번째, 과도한 고민 습관. 아홉 번째로 제거할 것은 과도한 고민 습관입니다. 어떤 분들은 아침에 신발끈을 어떻게 묶을지까지 고민하실 거예요. 만약 내가 실수해서 사람들이 비웃으면 어떻게 하지? 라는 생각에 사로잡혀서 말이에요. 편의점에 가서 우유를 사는 것도 30분을 고민하고 친구에게 보낼 문자 메시지 하나를 쓰는데도 1시간을 쓰는 분들이 있어요. 하지만 그런 과도한 고민은 사실상 두려움이 지적인 포장지를 입고 나타난 것일 뿐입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기보다는 오히려 문제를 더 크게 만들고 실행력을 떨어뜨리는 역할만 할 뿐이에요. 작은 일부터라도 빠르게 결정을 내리는 연습을 통해 이런 습관을 고쳐나가세요. 80%만 확신이 서면 일단 실행에 옮기는 거예요. 완벽한 결정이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결정은 나중에 수정하고 보완할 수 있어요. 고민이 줄어들수록 실제로 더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결정 피로라는 말도 있을 정도로 고민 자체가 에너지를 많이 소모하거든요. 10번째, 모든 사람을 만족시키려는 욕구. 마지막 10번째는 모든 사람을 만족시키려는 욕구입니다. 이것이야말로 가장 큰 독소라고 할 수 있어요. 하기 싫은 일에도 네라고 대답하고 가고 싶지 않은 모임에도 참석하고 심지어 좋아하지도 않는 사람들과의 관계까지 억지로 유지하려고 노력하시죠. 모두 누군가의 기분을 상하게 만들까봐 두려워서 말이에요. 하지만 이런 행동은 친절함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 대한 배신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감정을 배려하는 것은 좋지만 그것 때문에 여러분 자신의 행복과 건강을 포기해서는 안 되거든요. 여러분이 모든 사람을 만족시키려고 노력할수록 정작 여러분 자신은 점점 더 불만족스러워져요. 그리고 아이러니하게도 그런 사람들은 오히려 존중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너무 쉽게 yes라고 말하는 사람은 가볍게 여겨지거든요. 때로는 no라고 말하는 것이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도 상대방과의 관계를 위해서도 더 좋을 수 있어요. 진정한 관계는 서로의 경계를 존중할 때 만들어지는 것이니까요. 실천 방법과 마무리.
정리해보자면 조용히 제거해야 할 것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에너지를 빨아먹는 사람들, 완벽한 타이밍을 기다리는 마음가짐, 모든 사람에게 해명하려는 충동, 다른 사람과의 비교 습관, 피해자 의식, 무의미한 논쟁 참여, 물리적, 정신적 어수선함, 가짜 긴급함에 대한 반응, 과도한 고민, 그리고 모든 사람을 만족시키려는 욕구입니다. 이 중에서 여러분이 현재 가지고 있는 것들이 몇 개나 되나요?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이 목록의 절반 이상에 해당할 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인식하는 것부터가 변화의 시작이거든요. 인생이라는 것은 더 많은 것을 추가하는 게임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들을 제거하는 과정이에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평생에 걸쳐 독성관계, 가짜 친구들, 오해된 후회, 쓸모없는 방해 요소들을 마치 훈장처럼 달고 살아갑니다. 그러고는 왜 자신이 움직일 수 없고 공허하고 지쳐있는지 궁금해하죠. 반면 정말 성공한 사람들, 실제로 다른 사람들보다 앞서 나가는 사람들은 쓸데없는 짐을 지고 다니지 않아요. 그들은 조용하고 단호하게 미안하다는 말 없이 그런 것들을 잘라내버립니다. 여러분의 평온함, 집중력, 에너지는 세상에서 가장 값비싼 자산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런데 삶의 부정적인 요소들을 받아들일 때마다, 여러분에게 맞지 않는 터무니없는 것들을 참아낼 때마다 여러분은 실제로 유일하게 중요한 화폐를 낭비하고 있는 거예요. 이 10가지를 제거하는 것은 단순히 삶을 가볍게 만들어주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사고는 더 날카로워지고 자신감은 더 커지고 나아갈 방향은 더 명확해질 거예요. 마치 안개가 걷힌 후 맑은 하늘을 보는 것처럼 말이에요. 성공이라는 것은 끊임없이 무언가를 더하는 데서 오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의 마음과 영혼이 머무는 환경을 지켜내는 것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부터는 남들의 허락을 기다리는 것을 멈추세요. 여러분이 자신을 선택할 때 누군가의 기분이 상할까봐 걱정하지 마세요. 조용히 제거하고 조용히 다시 세우세요. 그러면 사람들이 갑자기 여러분을 알아보지 못하는 모습을 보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은 다르게 행동하고 다르게 말하고 그들이 따라올 수 없는 힘을 가지게 될 테니까요. 여러분 주변 사람들이 뭔가 달라졌네 라고 말하기 시작할 거예요. 하지만 구체적으로 뭐가 달라졌는지는 설명하지 못할 거예요. 기억하세요. 칼이 날카로워지는 이유는 뭔가를 더했기 때문이 아니라 불필요한 부분을 깎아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조각하는 작업을 시작하세요. 불필요한 부분들을 하나씩 제거해 나가면서 말이에요. 그러니 오늘 바로 지금 이 10가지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 보세요. 내일도 아니고 다음 주도 아닌 바로 오늘 말이에요. 가장 쉬워 보이는 것부터 시작하셔도 좋고 가장 여러분을 괴롭히는 것부터 시작하셔도 좋아요. 올바른 것들을 제거하기 시작하면 여러분의 삶은 너무나 강력하게 변화해서 스스로도 놀랄 정도가 될 겁니다. 조용한 제거야말로 가장 큰 성공의 비밀입니다. 이제 가서 실행에 옮기세요. 변화는 거창한 선언이나 극적인 순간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에요. 작은 것 하나를 조용히 제거하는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